1151번 설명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4,2를 지나고 원점을 지난대요. 그래서 y는 ax 이렇게 해요. 4,2를 대입해서 a를 구하면 a가 2분의 1이에요. 그래서 양변에 2 곱하고 음함수를 표현해서 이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고요. OA의 길이는 x2-x1, y2-y1, 그래서 4의 제곱 플러스 2의 제곱해서 루트 20이 돼요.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 h의 2분의 1한 게 넓이가 4가 된다요. 4라는 거는 2분의 1에 여기서 이렇게 h는 d 공식을 쓴 거예요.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그리고 5a 루트 20 이렇게 쓰고요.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쓸게요. x 앞에 있는 놈의 제곱, y 앞에 있는 놈 제곱하고 여기다 1, k를 대입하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루트 20은 2루트 5가 되거든요. 그래서 루트 5, 루트 5 되고 여기 2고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면 1-2k가 4가 되고 뿔마 처리하는 방식이 알려줬죠. 그때 제곱하는 방법이라 뿔마 처리하는 거. 그래서 k가 두 개가 나옵니다. 그 중에서 양수인 걸 구하라 그래서 2라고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또 다른 방법이 없나요? 제가 아까 꽃사슴 공식 한번 해볼게요. 이거 solve one. 꽃사슴 공식은 좀 더 복잡할 수 있는데요. 그래도 뭐 알아두셔야 되는 거예요. 자, 2분의 1 하고요. 공식을 잠깐 써드릴까요? x1, y1, x2, y2, x3, y3 이렇게 하고요. 첫 번째 쓴 거를 다시 한번 써요. x1, y1 이렇게 써요. 꽃사슴 공식. 그 다음에 이제 곱하는 거 어떻게 한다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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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한다 그랬죠. 그래서 2분의 1의 절대값에 가로 열고 x1, y1 요거예요. y2 그리고 x2, y3 이렇게, 그 다음에 x3, y1 이렇게 빼기 이렇게 곱하는 거죠. x2, y1, x3, y2 그리고 x1, y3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이게 꽃사슴 공식인데요. 요거를 적용을 해볼게요. 그래서 s는 2분의 1에 제일 처음 쓰는 거를 0을 써요. 0, 0 그리고 4, 2, 1k, 0, 0 이렇게 써요. 됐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안 보이니까 제가 내릴게요. 이렇게 꽃사슴 공식 써서 계산하시면 2분의 1에 절대값 이렇게 하면 0 되죠? 그리고 4k 이렇게 요거 0 되죠? 그리고 0 되고 0 되고 빼기 2 이렇게 돼요. 그게 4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2k-1이 되고 걔가 4가 돼요. 그래서 2k-1은 뿔마 4가 돼가지고 계산하시면 똑같이 나옵니다. 아시겠죠? 꽃사슴 공식 꼭 아셔야 됩니다. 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